친구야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 찍어보는데 오랜만이시지요?
좋은 재료가 따로 없네.
오랜만이에요.
짱나게
오늘은 이 게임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서 또 부딪히고 뛰는 소리가.
기사탈, 기사게임, 시뮬레이션 같은 거예요.
친구들과 만난 뒤 병원에 도착했었다. 의사 선생님께서는 알레르기성 피부염이라 그러더니 내가 진료를 맡으신 어르신이 어느새를 전하고
이야, 이야,
속상해. 수돗물을 해서
이야.
시기를 했거든.
이길까요?
나 너 진짜 보기 싫어하는 있었으면 다이어트 열심히 해. 넌 진짜 보기 재밌냐? 재밌어? 응. 그나저나
누가 이길 것 같나요? 댓글, 댓글, 그놈의 댓글, 댓글.
일단 집에 가서 말해보도록
이야, 싸워라, 싸워라.
근데
난쟁이 부대. 오른쪽은 난쟁이 부대, 왼쪽은 영웅 부대.
이러면서 이것저것 다 시작했어요. 그리고 간식을 사가지고 제 편의점에 가게 되었어요.
난쟁이 부대 뭐임? 설마.
자리가 어디일까?
아, 이거 말고 딴 게임 합시다.
남는 쪽으로 가서 새로운 사람 같았는데 그 남자는 제 팔에 생긴 알레르기 자국을 보자마자 희미한 미소를 짓고 뭐지?
아, 이거 하면은 뭔가
아르바이트생의 눈빛이 너무
조회수도 많이 오를 것 같아요. 이게 너무너무 웃길 수도 있어가지고 즐기도록 하죠.
보자. 맥주도 샀고 과자도 샀고 이제 다
똥에 맞는 모습 안 보여드릴 거지.
야, 정수해. 너는 어디야? 그러게. 근데 벌레가
안 돼, 돈은 꼭 먹어야 한다고. 안 돼.
전호진은 어디 가는 거지?
쏟아져라, 소나기 똥. 밥 먹고 계신 분들은 죄송.
깜짝만 보니까 이 사람이
안돼, 돈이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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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안 돈이 좋아. 집게 사장. 아!
너무 땀
집게 놀이하다가 죽었어. 또. 시뮬레이션이 재밌었던 분들은, 아, 제가 한번 다음 영상에 알아보도록. 따땅땅. 봐봐요.
집에서 한참을
땅땅땅 땅 이러잖아. 개웃겨. 아,
신기하다.
다 덤벼.
그 남자는
돈 먹고 튀어. 아.
전체 유저 주목 딥시리는 쿠폰 코드 LH77 입력.
땅땅땅 땅땅땅 땅땅땅땅.
아이템 패키징은.
이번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건데 좀 웃긴 게임으로. 땅땅땅 땅땅땅 땅. 동전이다. 땅땅땅 땅땅. 아, 맞다, 맞다. 안돼, 동전 먹으려고 달리다가. 난 돈이 좋아. 아, 잠깐만, 왜 이렇게 빨라 이거. 안돼, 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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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안돼. 아, 땅땅땅.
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더 이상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
뚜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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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리.
며칠
아, 저거 먹으면 대박인데.
깜짝 놀랐다니까.
땅땅땅 땅땅땅 땅 땅땅 땅땅땅 땅땅땅땅 땅땅 땅땅땅 땅땅땅 땅땅땅.
그 요즘 뭐 있어?
안돼.
요즘 나 놀라.
뭔데? 나 아까 뭐 해주고 죽었어? 똥 해죽었어? 아니면 소나기 똥 해죽었어? 아니, 소나기 똥이 왜 나와 갑자기?
깜짝 놀라잖아. 똥소리마.
몇 번 죽어!
어쨌든 2만 원
땅땅땅 땅땅땅 땅 땅땅 땅땅땅땅 땅.
이번 사건의 당사자가.
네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 왕빠이.